자, 오늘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패스로 연결합니다.
자, 뭐 경기 초반이지만 선수들의 의지나 패스의 템포를 보니까 오늘 상당히 박진감 넘치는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외데고르 태클 이겨냅니다. 자, 초반부터 반칙입니다.
자, 오늘 경기 반칙 꼭 필요할 때 활용을 해야겠죠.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침착하게 마무리 잘해야 됩니다. 자, 일단 통과됐습니다.
크로스가 실패로 돌아갑니다. 상대팀의 역습 기회. 상대팀의 공 뺏깁니다. 알렉산데르 쇠를로트. 공 잡는 외데고르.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자, 코너킥 차는 선수도 중요하지만 문 앞에 잘 모여야겠습니다.
그렇죠. 코너킥도 여러 전략이 필요하죠.
타가트. 공 잡는 아워마빌.
네, 저런 위험 지역에서는 일단 공을 안전하게 걷어내는 게 중요하죠.
쇠를로트입니다. 리턴 패스. 홀란 받아줍니다. 매튜 레키의 터치입니다. 공 잡는 외데고르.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자, 동점 상황을 무너뜨릴 수 있는 좋은 코너킥 기회입니다. 아, 막아냈어요. 골키퍼.
네, 오늘 수비 조직력이 너무 어설픕니다.
골키퍼 펀치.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타가트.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진영을 잘 지켜내는 인터셉트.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낮게 넣어줍니다.
자, 올라가죠?
보입니다. 슛! 아, 골키퍼와의 기싸움에서 밀렸나요? 아, 공격수 자격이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은 상대 뒷공간 완벽하게 열었는데 이...
슛! 이걸 놓칩니다. 아직 전반전 종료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에 접어들겠습니다. 장재원 해설위원도 화장실 잘 갔다 오셨죠?
네. <laughs> 아, 글쎄요. 뭐 전반과 좀 다른 후반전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네, 반칙이죠. 프리킥. 자, 이 프리킥이 키퍼의 품에 안깁니다. 매틀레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애덤 타가트. 골키퍼가 그냥 잡아낼 수 있는 슈팅. 잘 읽었죠. 인터셉트 좋았습니다. 움직이는 엘링 홀란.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잡아놓고 슛! 잘 막아냈죠. 이 골키퍼 뚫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Going on is number eight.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엘링 홀란. 산데르 베르게.
자, 슈팅까지 가나요?
아, 이런 태클도 판단력이거든요.
어우, 뚫리지 않죠.
다시 넘겨줍니다. 네, 반칙이죠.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two.
그대로 때렸어요. 자, 공을 바로 확보해내는 골키퍼입니다.
산데르 베르게 마크맨을 따돌립니다. 잘 넘겼습니다.
좋습니다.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seven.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자, 찬스입니다.
중앙에 열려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골키퍼가 볼보이에게 공을 달라고 합니다. 골킥. 애덤 타가트.
자, 크로스 가야죠.
팀 케이힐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칭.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Substitution going on is number three.
아, 키퍼가 주인공이 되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이 키퍼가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쓸어 담습니다.
야, 절묘하게 들어갔습니다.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자, 크로스 올렸어요.
균형추를 무너뜨릴 수 있는 슈팅이 벗어납니다.
아, 사실 이런 찬스를 좀 살려줘야 경기를 좀 쉽게 풀 수 있는데요. 참 안타까운 상황이 됐습니다.
주심이